여러분, 그리고 언론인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산시장 이완섭입니다. 민선 팔 기 해뜨는 서산 구현을 위한 초석이자 오 대 핵심 공약인 친환경, 최첨단, 우량기업 유치 추진 전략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국제사회는 탄소 중립을 위한 저탄소 경제 전환을 가속화하고 국제, 최근 유엔 환경총회에서 채택한 플라스틱 규제 국제협약으로 친환경, 최첨단, 바이오 산업으로의 산업구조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또한 윤석열 정부는 국정과제에서 탄소 중립 이행으로 녹색 경제 전환과 반도체, 배터리, 배터리, 바이오 산업 육성을 통한 신성장 동력 확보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우리 시도 이에 발맞춰 신성장 동력 확보를 위한 사 차 산업혁명 시대 친환경 최첨단 산업 육성을 위한 우량기업 유치 종합추진계획을 수립하고 백 개 이상 대기업 및 우량기업 유치를 위해 오 개 과제를 추진코자 합니다. 먼저 기업 유치를 위한 환경 조성을 위해서 기업 맞춤형 산업단지를 조성하겠습니다. 현재 조성 중인 산업단지는 현대 대죽일반 산업단지 등 모두 열 개 단지에 천오백팔십만 평방미터입니다. 평수로 따진다면 사천칠백팔십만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또한 외국인 투자 및 글로벌 기업 유치로 양질의 청년 일자리를 창출하고 지역경제 발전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중소기업 근로환경 개선 사업과 진입도로, 통신 등 기반시설을 지원해 근로자 정주 여건을 개선하고 교통, 주거, 의료 서비스를 강화하겠습니다. 상생발전을 위한 이 차 전지 및 화이트바이오, 강소 소재기업 value chain을 구성하고 지역 특화업종 중심으로 기업군을 발굴하겠습니다. 둘째, 탄소 중립을 위한 친환경 첨단 산업 생태계의 전환입니다. 기후위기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이 차 전지, 화이트바이오 등 신산업 관련 기업을 적극 유치하겠습니다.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위한 녹색 성장 산업 클러스터를 조성해서 북부권역인 대산 지역은 첨단 정밀화학단지로 전환을 유도하고, 중부권역인 지곡 서면 지역은 내연기관 자동차에서 <clears throat> 전기자동차로 전환에 대비해 이 차 전지 등 관련 산업을 집중 육성시켜 나가겠습니다. 남부권역인 부석지역은 바이오 웰빙 연구특구 내에 바이오 관련 기업과 유에이엠 특화산업단지로 조성하겠습니다. 대산석유화학단지 내 엘지화학, 롯데케미칼 등과 생분해성 바이오 플라스틱 상용화를 위한 실증센터 구축에 노력하고, 이산화탄소 포집 및 활용기술 연구 개발 등으로 신산업 생태계 조성과 탄소 중립을 위한 씨씨유 실증센터, 실증지원센터도 구축하겠습니다.